아이고, 잠시만요. 예. T를 갖다가 미지수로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split 해주시면은 x의 1에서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부터 x까지 tft dt는 x lnx 더하기 ax 더하기 1이었는데 여기 양변에 1 넣어주시면 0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1 넣어주시면, 즉 여기에 1 넣으면 0 되고 a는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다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x <laughs> 더하기 1이다. 요렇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이걸 갖다가 미분을 해주시면은 얘는 곱의 미분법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그냥 소갈맹이 x로 교체돼서 나와주시면 되고요. 그죠? 즉 그냥 이 기호로 쓸까요? 빼기 f1 더하기 그러면은 x의 fx, 그죠? 요렇게 마이너스 x의 fx는 lnx 더하기 1 빼기 1 요것만 요렇게 남게 됩니다. 예, 그러면은 small fx는 x분의 1 요렇게 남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은 f의 4분의 1 물어봤으니까 4가 나오게 되는 거고 a는 좀 전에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둘이 더해 주시면은 3 되겠다. 0 넣어주시면 0 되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아무 의미가 없었고요. 그래서 integral 0에서부터 x까지 tft dt 유지돼 주시고요. X는 앞으로 나와주시고 0에서부터 x까지 ft dt는 오른쪽 식이다. 이렇게 유지를 갖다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갖다가 만족시킨다. 즉 미분을 갖다가 양변 미분을 해주시면은 x, fx 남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빼기 얘는 곱의 미분법을 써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요 기호로 한번 살려볼게요. Ft dt 남고 그 다음에 더하기 아니지, 빼기 x fx, 그죠? 요거 하고 오른쪽 미분 해주시면 그렇게 된다. 그 다음에 얘는 e의 2, 2, e의 2x 마이너스 2가 요렇게 남는다. 요거 사라지게 된다. 이제는 다시 한번 미분해 주시게 되면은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fx는 4배의 e의 2x 요렇게 되게 되는 거니까 fx는 마이너스 4배의 e의 2x 승이다. 즉 여기에다가 ln3 넣었으니까 e의 ln9하고 같은 거니까 9 남게 되고 마이너스 36이 답이 되겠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 뭐 가야죠. 그래서 얘 동일하게 x의 0에서부터 x까지 f't dt, 그 다음에 마이너스 0에서부터 x까지 t f't dt, 요게 sin 3승 x다 요렇게요.
<laughs> 자, 일단 미분해 주시면은, 그죠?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적분 한글로 또 한번 가봅시다. 0 더하기 x f prime x 빼기 x f prime x는 3배의 사인의 제곱의 x 코사인 x 이렇게요. 되셨어요? 뭐 0 모릅니다. 다시 미분했다가 돌아오자라는 거지. 즉 f prime x는, 그죠? 맞죠? 맞을까요? 아니야, 아니, 아니다. 0값 알잖아. F0은 1이다. 이렇게 줬네요. 그래서 fx는 그럼 끝났네. 3 사인 제곱 x 코사인 x 더하기 1이다. 제발 있어라. 예, 5번이네요. 아, 이거 왜냐면 이것도 혹시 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가지고 막 찾아내야 되면은 짜증 제대로잖아요. 수고 많으셨어요.